피는 못 속이나 봐요. 어릴 때 아버지 술 먹는 거 진짜 싫어했는데 그래서 저는 술 같은 건 입에도 대지 않을 거라고 다짐했는데 이게 오늘따라 너무 달아요. 죄송합니다, 판사님. 제가 이 말을 먼저 했어야 했는데 뱉은 말은 있고 염치도 없고. 제가 비주류 출신인 건 아시죠? 발에 치이는 게 서울법대 출신인 이 바닥에서 별보다 더 보기 힘들다는 그 검정고시 출신입니다, 제가. 진짜 저 소년부 하나만 보고 여기까지 왔어요. 진짜 엉덩이에 물집 잡혀가면서까지. 그냥 애들은 저처럼 안 살았으면 좋겠어요. 저는 제가 너무 싫어요. 그리고요, 어른들은 몰라요. 그때 애들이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. 그러니까 그렇게 매번 진미채를 해오지. 저요, 그거 입에도 안 돼요. 그 인간이 너무 좋아하던 반찬이라. 우리 아버지도 그랬어요. 유리 아버지처럼. 어릴 때 제 담당 판사님은 아니고 어떤 한 판사 한 분이 계셨거든요. 저 참 아들처럼 잘 챙겨주시고 그분이 저 이렇게 사람 만들어 놨어요.
저도 그분처럼 살고 싶어요.